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05.
맵은 헤이븐 수비 상황입니다. 박스 뒤로 숨기 위해 바로 뛰어주며 라운드 동안 항상 같은 자리에 꽂힌 recon을 부셔줍니다.
A.
I can talk.
박스 뒤를 생각하지 않고 뛰어오는 안일한 체임버와 소바를 잡고 빠지는 척을 하면서 long을 체크합니다. 3명의 minimap의 정보가 모두 나왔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는 제 앞에 있으니 안전하게 연막을 치고 기다려봅시다. long에서 기다리는 사이에 팀들이 전부 죽어버렸습니다.
아군이
제발 유리하다고 안일하게 가지 마세요. 이길 수 있는 게임 지는 거 정말 한승한입니다. 일단 스카이를 죽이고 peeking하는 피닉스를 잡고 피닉스를 잡는 사이 흙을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05.
밟는 소리가 들렸으니 제트도 숏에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자리 텔로 제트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심리전을 걸었습니다. 제트는 심리전에 걸려 쉽게 오지 못하고 숏으로 빠지는 소리를 들려주는데 이거 뭔가 좀 쎄합니다. 저렇게까지 소리를 주고 빠진다? 연기를 하는 걸 알아채고 숏을 경계하면서 사이트로 들어가 심리전에 승리하였습니다. 맵은 스플릿, mid를 수비하고 있습니다. 킬조이가 죽으면서 B 사이트 진입을 시도하고 있으니 얼른 가서 같이 막아줍시다. 들어오는 제트를 잡고 사이트에 혼자 남아버려 체임버를 기다리기 위해 독을 뿌리고 안전하게 빠져줍시다.
Yeah,
사이퍼가 궁을 써서 위치가 나왔고 뒤를 돌던 체임버까지 죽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읽어야 됩니다. 남은 두 명이 같이 다니면서 트레이드 각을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상대 연막사에는 궁이 있으니 A 사이트를 갈 것 같아서 미리 출발해줍시다.
Both there.
정답! 적의 생각을 정확히 읽었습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 설은 heaven 설을 주로 하니 발소리를 죽이고 오멘을 죽여줍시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를 하면서 게코의 위치를 생각해봅시다. main, heaven 두 곳이 있으니 어느 쪽이든 볼 수 있도록 시야를 잡아주고 heaven의 발소리가 들렸으니 해체를 중단하고 마음이 급한 게코를 잡아주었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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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e's 1 HP. Nice.
상대방의 궁과 스킬 상황을 생각하고 예측하여 이길 수 있었습니다. 다른 판 스플릿 수비 상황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3명은 전부 B에 남아있고 A 사이트는 혼자 남아있던 팀이 죽어버렸습니다.
A 가 A 맞을걸?
A 사이트가 비어있어 전부 B로 뛰는데 minimap에 찍힌 적의 위치가 조금 애매합니다. 적 조합에서는 스파이크는 주로 브림스톤, 체임버가 들고 있을 건데 그 둘이 전부 경사로 있는 게 이상함을 느끼고 발걸음을 B로 돌려줍니다.
이러면 내가 봤을 때 B야. 어.
mid에 있던 벽도 깨지면서 B로 올 수 있는 길이 하나 더 열렸습니다.
mid 벽 깨졌거든. 내가 봤을 때 B야.
숨어서 적이 오는 걸 기다려보겠습니다.
여기 앉아있으면 됨. 기다리는 사이 vent ACT에서 저희 팀이 죽어 A로 가려하는데 웬 설소리가 들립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즈가 혼자 손을 들고 조용히 왔으니 기회입니다.
뭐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기둥 뒤로 갔으니 aim을 대기하여 레이즈를 잡아주고 적이 멀리 있는 사이 빠르게 해체해주면서 라운드를 승리하였습니다. 라운드 동안 제 위치가 적에게 한 번도 나오지 않아 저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클럽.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o take.